안녕하십니까. 현대오토에버 인공지능기술팀 손상규 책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그럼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 내비게이션의 품질을 높이고자 하는 연구개발 및 ideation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도착 예상 시간을 예측하는 ETA 예측, 에이스타와 같은 탐색 알고리즘과 에이아이를 융합한 하이브리드 경로 탐색, 도로의 교통 상황을 예측하는 교통정보 예측, 개인이 선호하는 도로로 안내하는 개인화 경로 탐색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주제 중 ETA 예측과 하이브리드 경로 탐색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내용은 ETA 예측, 즉 경로 궤적 기반 ETA 예측입니다. 먼저 이티에이란 경로 탐색을 했을 때 도착지에 도착하게 될 예상 시간이며, 저희가 예측하고자 하는 값은 경로 탐색의 결과로 나온 경로를 사용자가 주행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한 예상 시간입니다. 다음으로 AI 기반 예측 기술에 대해 설명하기 앞서 기존 경로 탐색 엔진에서 이티에이를 산정하게 되는데 중요하게 사용되는 핵심 factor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링크 정보란 실제 세계의 도로를 가상세계, 즉 데이터로 표현한 정보이며 속도가 변하는 지점을 기준으로 가장 작게 나눈 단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서울시청 출발, 부산시청 도착으로 경로 탐색하여 나온 경로를 링크로 표현하게 된다면 대략 칠백육십 개의 링크열로 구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구 정보란 각각 링크에서 발생하는 사고, 공사, 행사와 같은 이벤트 정보이며, 이러한 정보를 토대로 더욱 정교한 교통 상황을 링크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 정보는 ETA 산정에 있어 가장 중요한 factor로서 링크 단위로 수집되는 실시간 교통정보, 과거 history 데이터 기반으로 생성한 패턴 정보, 또 그를 기반으로 한 예측 정보 등 링크의 속도를 나타내는 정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회전 cost란 링크와 링크 간의 연결성, 즉 회전 정보에 따른 도로의 정체 시간을 뜻합니다. 실제 세계의 도로를 가상 세계의 데이터로 표현한다면 다들 아시는 엣지와 노드로 구성되는 그래프 구조가 되는데요. 해당 그래프 구조에서 엣지, 즉 선이 나타내는 정보가 앞서 설명드린 링크가 가지고 있는 정보이며, 노드, 즉 점이 나타내는 정보를 회전 cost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중요 factor들을 활용해서 이미 높은 정확도의 이티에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그럼에도 왜 AI 기반 ETA 예측 기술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간의 연결성, 즉 노드 정보를 표현하기 위해 회전 cost를 사용하였는데요. 도로 위 교차로와 같은 회전 cost가 필요한 구간들에 대해서 가장 적합한 회전 cost 값을 rule base로 산정하기에는 도로의 교통 상황은 매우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복잡한 교통상황 패턴을 데이터 기반으로 해결하기 위해 딥러닝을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AI 기반 ETA 예측 모델을 적용하기 위해 저희가 극복해야 할 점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이티에이의 평균적인 오차가 감소하면서 브이오씨가 많은 큰 오차 발생 건수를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큰 오차란 기존 routing 엔진의 ETA 오차를 오름차순으로 정렬했을 때 구십오 percentile에 해당하는 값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 routing 엔진의 구십오 percentile 오차, 즉 큰 오차가 십 분이라 했을 때 동일 dataset에 대해 AI 이티에이로 예측했을 때 십 분 이상 오차가 발생하는 건수를 감소시키는 것이 큰 오차 발생 건수 감소입니다. 둘째로 경로의 궤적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매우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이러한 복잡하고 다양한 경로들에 대해 이티에이를 예측할 수 있는 일반화된 한 개의 AI 모델을 만드는 것이며, 경로 외에도 주말, 주중, 연속류, 단속류, 첨두, 비첨두 등 다양한 시공간적 특징에서도 일반화된 AI 모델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개발된 AI 모델이 실제 서비스에 적용이 가능할 정도의 추론 속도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서 설명드린 세 가지 목적이 가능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가설을 세웠습니다. 첫째로 사람은 도-, 출발지와 도착지 정보만으로도 대략적인 도착 예상 시간을 유추할 수 있듯이 위치 정보를 AI 모델에 학습시킨다면 더욱 정확한 ETA 예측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둘째로 세분화된 위치 정보를 활용함으로써 ETA 산정에 속도 데이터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복잡한 교통 상황에서 더욱 안정적인 ETA 예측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셋째로 실제 사용자 주행 시간을 정답으로 학습한다면 기존 rule-based ETA 산정에서 발견되지 않은 어떤 다양한 패턴들에 대해서도 학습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넷째로 전체 경로 궤적을 기반으로 학습한다면 회전 cost를 대체할 링크와 링크 간의 연결성 및 지연 정보에 대해서도 학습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량화 및 적은 연산량의 AI 모델 개발을 통해 실시간 추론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설들을 기반으로 AI 기반 ETA 예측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먼저 인풋 데이터를 크게 살펴보면 링크 속성 정보와 경로 속성 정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링크 속성 정보는 경로에 포함된 각각 링크에 대한 정보로서 링크가 속해 있는 위치 정보, 길이, 아이씨제이씨, 휴게소, 졸음쉼터와 같은 고유 정보, 링크별 실시간 속도 정보, 사고, 공사, 행사와 같은 유구 정보, 마지막으로 기존 routing 엔진의 경로 탐색 결과로 산정된 각각 링크별 예측 속도가 있습니다. 이 중 위치 정보를 세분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였는데요. 보통 지도를 분할할 때 지오메시와 같이 동일 크기의 사각형, 즉 타일로 분할을 하는데 사실 어떤 타일은 링크들이 밀집되어 있을 것이고 또 어떤 타일은 산으로만 되어 있어서 링크가 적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더욱 세분화된 위치 정보를 나타내기 위해 그림 이와 같이 링크의 밀집도에 따라 동적 크기의 타일로 분할할 수 있는 동적 타일 분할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경로 속성 정보는 경로 전체를 나타낼 수 있는 정보로서 링, routing 엔진의 경로 탐색 결과로 산정된 ETA, 전체 경로의 길이, 출발지 도착지에 대한 행정정보, 경로 탐색을 요청한 시간 정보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데이터를 토대로 저희는 attention 기반의 AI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개발한 AI 모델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일반화된 AI 모델 학습을 위해 모든 인풋 데이터에 대해서 embedding을 적용시켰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수식과 같이 범주형 변수는 그 자체로 embedding 벡터를 생성하였으며 연속형 변수는 bucketizing을 통해 변수형 데이터로 변환한 뒤 embedding 벡터를 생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별 특성의 연관성을 학습할 수 있어 일반화 성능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둘째로 attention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attention 기법 중 linear attention을 활용하였는데요. 어, 그 이유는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dot product attention은 이제 내부 함수로서 softmax가 사용되는데, 해당 함수의 시간 복잡도가 big O n 제곱이기 때문에 연산량이 많아 유사도 함수를 변형시켜 시간 복잡도를 big O n으로 감소시킨 linear attention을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능 향상에 기여를 한 link attention 기법입니다. 음, 먼저 attention이란 어떤 데이터가 우리가 추론하고자 하는 값의 중요도가 높은지를 학습하는 기법인데요. ETA 도메인에 맞게 input feature별 중요도 학습이 아닌 어, 예를 들어 강남에서 여의도를 주행할 때 올림픽대로의 정체가 중요한 것처럼 어떤 링크가 이티에이를 산정하는 데 있어 중요도가 높은지를 학습하는 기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셋째로 ETA 도메인 특화 custom loss function입니다. 하루의 교통 흐름을 보면 출퇴근 첨두 시간대에 정체가 심하고 해당 시간대에 ETA 오차도 같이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해당 시간대에 대해 더욱 잘 학습하고자, 더욱 잘 예측하고자 아래 수식과 같이 첨두 시간대에 loss 값을 더욱 크게 주며 학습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dynamic labeling인데요. 어, 실제 도착 시간보다 도착 예정 시간을 조금 더 크게 주는 것이 사용자 만족도 측면의 이점이 있어 과대 추정을 지양할 수 있게 하는 기법으로 레이블을 원래 정답보다 일정 수준 동적으로 더 크게 주며 학습하는 기법을 개발하였습니다. 해당 기법은 별도의 데이터 전처리가 필요하지 않아 많은 테스트를 굉장히 빠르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개발된 ETA 모델의 성능입니다. 에이아이를 적용하지 않은 기존 routing 엔진의 이티에이와 AI 모델의 성능 비교표입니다. 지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엠에이이는 이티에이의 평균적인 오차가 어느 정도인지, 엠에이피이는 정답 대비 몇 퍼센트 틀렸는지, 알엠에스이는 제곱의 평균의 루트를 씌운 값으로서 이상치에 대해 판단하기 위한 지표입니다. 그리고 큰 오차 발생 건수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엔진의 오차의 구십오 퍼센타일에 해당하는 값보다 더욱 크게 오차가 발생하는 건수입니다.
마지막으로 과대 추정 비율은 실제 값보다 더 크게 예측한 비율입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엠에이이는 약 일 분 이십 초 정도 정확도가 향상한 걸 볼 수 있으며 큰 오차 발생 건수도 테스트 dataset 기준으로 약 칠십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실제 정답보다 크게 예측한 비율도 기존과 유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평일과 주말로 나누어 시간대별 엠에이이, 엠에이피, 알엠에스 오차를 나타낸 표입니다. 빨간색 선이 기존 routing 엔진의 오차이며 파란색 선이 ETA 모델의 오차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보이시는 것과 같이 모든 시간대에 대해서 정확도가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시즌, special day, 평상시로 구분하여 큰 오차 관점에서 분석한 표입니다. 시즌이란 봄 나들이와 같이 교통상황이 평상시와 다른 어떤 기간을 뜻하는데요. 시즌이나 휴일과 같은 special day에서도 최소 오십오 퍼센트 이상 큰 오차 발생 건수가 감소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 플러스 플러스 기반으로 CPU 환경에서 TPS, 즉 초당 처리 건수를 측정했을 때 CPU 서버 한 대당 초당 약 천삼백 건, 분당 팔만 이천 건을 처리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하이브리드 경로 탐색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A star와 같은 탐색 알고리즘은 출발지로부터 cost가 최소가 되는 방향으로 목적지까지 점차 확장해 나아가면서 최적의 경로를 탐색하는 알고리즘입니다. cost 계산에 여러 가지 factor들이 있는데요. 그중 가장 중요한 통과 시간 cost와 회전 cost를 에이아이로 예측하여 cost의 정확도를 높여 경로의 품질을 높이고자 하는 것이 하이브리드 경로 탐색의 목적입니다. 가설로는 통행량이 많은 도로를 아래 보이시는 다수 이용도로 예시 그림과 같이 미리 선정해 두고 해당 도로를 대상으로 cost를 예측한다면 높은 정확도의 cost 예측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둘째로 다수 이용도로로 예측 시 링크 간의 연결 관계가 학습되기 때문에 더욱 정확한 cost 예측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하였으며, 마지막으로 다수, 다수 이용도로 외에 인접해 있는 도로까지 그래프 구조로 학습한다면 더욱 정확한 cost 예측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이러한 가설들을 토대로 그래프 기반 cost 예측 AI 모델을 학습하였습니다. 특징으로는 다수 이용도로 전체 cost만을 추론하는 것이 아닌 다수 이용도로에 포함되어 있는 개별 링크들의 cost까지 포함, 아, 추론하여 어, 다수 이용도로 전체 cost 예측값의 안정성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평가 지표로는 어떤 사용자는 큰 길 우선, 어떤 사용자는 빠른 길처럼 경로란 어, 사용자별로 만족하는 지표가 다르기 때문에 ETA 기반으로 cost의 정가를 평가하였으며 아래 보이시는 표와 같이 모든 시간대에 대해서 cost의 정확도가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AI 활용 내비게이션 ETA 예측 및 경로 탐색 기술에 대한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